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비타민C가 레몬의 2배나 되는 브로콜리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건강식품인 동시에 생각보다 세척이 까다로운 식재료이기도 해요. 흐르는 물에 세척하면 된다고요? 브로콜리를 흐르는 물에 그냥 세척하면 안 되는 이유, 지금부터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온통 초록초록한 브로콜리, 한눈에 봐도 영양소가 풍부한 게 느껴지죠? 브로콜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늘 하나 들어가지 않을 것처럼 빽빽한 브로콜리의 봉오리, 바로 꽃 부분일 거예요. 손가락으로 눌러봐도 어지간하면 속을 잘 보여주지 않는데요. 좀 더 가까이 보면 너무 빽빽해서 신기할 정도예요. 쌀과 비슷한 크기의 아주 작은 꽃들이 약간의 틈도 없이 붙어있는 형태가 브로콜리를 흐르는 물로만 씻으면 안 되는 이유랍니다. 일단 브로콜리를 흐르는 물로 씻어볼게요. 분명히 씻는다고 씻고 있지만 물이 브로콜리 봉오리를 타고 흐를 뿐 속으로 스며들지 않는 게 보이시죠? 마치 겉면에 코팅이 된 것처럼 주르륵 흘러버려요. 브로콜리 꽃 표면에는 기름 성분이 얇은 막을 형성해서 물이 스며들지 못하기 때문에 흐르는 물로만 씻으면 빈틈없는 꽃 사이사이에 오염물질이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브로콜리를 제대로 세척하는 방법도 알아야겠죠? 우선 깨끗한 물을 받아주세요. 그 다음 브로콜리를 물에 담그는데요. 꽃봉오리 부분이 물에 잠기도록 거꾸로 담그는 게 포인트예요. 브로콜리의 꽃은 평상시에는 닫혀 있다가 수분이 닿으면 열린다고 해요. 이렇게 물속에 담가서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주면 꽃봉오리가 열리면서 안에 있는 먼지나 이물질 등을 씻어낼 수 있어요. 시간은 20분 정도면 충분해요. 20분 동안 물에 담가놓은 브로콜리는 다시 깨끗한 물에 세척을 해주세요. 물론 이때도 거꾸로 뒤집은 상태로 살살 흔들면서 3, 4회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워낙 촘촘한 브로콜리 꽃을 보면 물 세척만으로는 안심이 되지 않죠? 그럴 땐 소금을 활용해보세요. 브로콜리를 연한 농도의 소금물에 5분 정도만 담가두면 잔류농약이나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어요. 마무리로 흐르는 물에 헹궈주면 브로콜리 세척 끝! 초록색이 더 선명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세척을 마친 브로콜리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3일 정도 싱싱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브로콜리 줄기 부분이 질겨서 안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줄기 부분을 필러로 살짝 긁어서 조리하면 질긴 식감을 줄일 수 있어요. 영양소가 풍부한 줄기까지 버리지 말고 드세요. 브로콜리를 흐르는 물로만 세척하면 안 되는 이유? 이 정도면 충분하죠? 몸에 좋은 식재료인 만큼 꼼꼼하게 세척해서 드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